자, 갑시다. 관계절. 우리가 저번에 이제 기본적으로 시험에 거의 나오는 포인트에 대해서는 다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기억들을 하실 거라고 믿고요. 시험을 풀 때 관계대명사 역시나 나왔었죠? 그죠? 네, 틀리진 않았을 거라고 봐요. 좀 이제 어찌 보면 주객이 전도됐다고 봐야 되나? 이제 순서가 좀 반도됐, 순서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뭐 그래도 상관은 없을 거라고 봐요. 네, 기본적인 건 다 봤었고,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하지 못했던 거 위주로 해서 연결해서 하고, 그 다음에 접속사 있죠. 지금 오늘 접속사 복수, 복수 문제 드렸잖아요. 그 문제 이제 좀 전치사를 여러분이 아직 하지 않아서 이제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네, 그래도 푸는 데는 뭐 문제가 없고 한번 해봤어야 돼서 준비를 했으니까 그거 조금 이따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합시다. 음. 자, 거기 관계절의 기본 형태 보시면 어때요? 관계 접속사 별로, 관계대명사 별로, 종류별로 나와 있죠. 우리가 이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기억해야 될 건 어때요? 사람과 사물, 그것만 좀 기억하면 여러분이 뭐 문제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소유격 형태 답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잊지 않았죠? 그죠? 음. 한번 확인해 볼까? 복습으로. 네. 여러분 whose가 답으로 나올 때, 그러니까 여기 밑줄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답으로 나올 때 앞에 뭐가 있어? 분명히 앞에 여기에 명사가 자리 잡고 있을 거고, 뒤에는 뭐가 있어요? 여기에 명사가 자리 잡고 있고, 뒤에 또 뭐가 나온다? 동사가 나온다. 그죠? 네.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문장 형태는 여기는 완전한 구조를 갖추고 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밑줄이 쳐져 있을 때 보기에 whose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이렇게 연결해서 말이 되는지만 판단해 보면 우리가 쉽게 결정할 수 있다고 했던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이해 다 되죠까지? 음. 그래서 그 왼쪽 column에 있는 부분은 요 정도까지 하고 쭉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채워 넣어 보세요. 그죠? 음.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문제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든다. 대신 이제 푸시면서 신경 쓰실 건 수일치와 관련된 거, 그죠? 네, 여러분이 내가 놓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겠는가 한 번만 꼭 살펴봐 주시면 좋겠다. 자, 그 다음 that의 용법이라고 있는데 보이세요? 자, that은 여러분 어때요? 기본적으로 어디 들어갔어요? 저번 시간에 보니까 사람, 사물 할 것 없이 다 들어갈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네? 주격, 목적격 다 됐죠. 들어가지 못했던 데 어디 있어요? 소유격에는 소유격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그죠? 오케이. 그리고 우리 명사절 하면서 배웠었죠. 또 어디 못 들어간다고 금방 얘기했었죠. 컴, 컴마 그랬죠. 그죠? 네. 컴마 뒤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죠? 네. that은 여러분이 기억할 건 어때요? that은 어디에? 컴마 뒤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또 어디 못 들어간다? that은 네? 전치사. 그죠? 네. 전치사, on이나 of 같은 이런 전치사 뒤에 that들은 들어갈 수 없다고 했던 거. 요게 이제 가장 핵심 포인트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그리 중요하다고 보긴 그렇지만 여러분이 독해할 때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넣어놓은 거 보세요. 거기 오 번 보시면 He works very hard, 그 다음에 밑줄 쳐놓고 made us impressed죠. 그죠? 네. 여러분, 여러분이 배운 지금 지식을 가지고 보면 정답이 뭐예요? 정답이 없어야 맞죠. 그죠? 왜? who하고 which는 어때요? 명사절로 쓰이든지 아니면 어때요? 사람이든지 사물이든지 뭔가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네. 그러나 정답은 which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는 거냐면 선행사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명사가 오잖아요. 그죠? 네. 근데 문장 전체가 선행사로 올 수 있다라는 게 있지. 그지? 네. 그래서 그가 매우 열심히 일했다라는 것, 이거 있죠. 이게 꼭 명사절처럼 오는 거야. 그죠? 네. 이거 자체가 어때요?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로 와가지고, 그죠? 네. 주어가 어때요? which 형태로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어때요? 여러분이 기억할 건 혹시 알씨에서 이제 우리가 파트 오에서 나오게 되면 이렇게 형태가 나오면 분명히 어때요? 명사도 없는데 관계대명사 형태인 것 같아. 그럼 정답 무조건 which다. 예외라는 게 없다. 무조건 which를 쓰시면 된다. 아시겠죠? 좀 특징 있는 놈이라서 한번 봤고요. 그 다음 삼 번은 관계대명사 고르는 법. 이거는 우리가 다 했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하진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 정도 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생략. 자, 이게 여러분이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수일치라든지 문장 구조의 분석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죠? 대신 이제 여러분들이 목적격 생략되는 포인트만 기본적으로 잘 알면 거의 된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분사 패턴을 조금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많이 보냐면 그 실제 문장에 보면 the 어때요? 씨이오가 있어요. 근데 씨이오가 어디 있어? Attending the conference죠. 여러분, 이런 거 문장 본 적 있죠? Conference. 그죠? 어. 이 문장이 맞아요? 틀려요? 문장은? 응? 맞아요? 틀려요. 왜 틀려? 동사가 없다. 그죠? 네. 동사가 없잖아요. 그죠? 네. 이런 문장을 여러분이 어디서 보게 돼요? 뒤에 뭐가 있어? is 뭐예요? 마이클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문장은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 이 문장은 맞지. 왜? 동사가 자리 잡고 있잖아. 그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우리가 이런 패턴을 어디서 보냐면 분명히 주어는 어디예요? 여기 끊겨가지고 핵심 주어는 여기 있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여러분? 얘는 분사로서 씨이오를 수식해주고 있다는 걸 알죠. 이해되세요? 네. 근데 원래 문장은 두 문장짜리를 하나로 합쳐가지고 접속사를 쓴 거잖아. 그죠? 네. 원래 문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혹시 아는 사람 없어? 원래 문장 어떻게 생겼어요? 씨이오 is 뭐예요? Attending the 뭐야? Conference야. 그죠? 네. 그죠? 그 다음에 뭐야? The 씨이오 뭐야? Is 마이클이에요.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근데 어때요? 중복되지. 그죠? 네. 중복돼서 어떻게 한 거야? 씨이오 is attending the conference 해놓고 어때요? is Michael이라고 해서 붙여버린 거지. 대신 여러분 동사가 몇 개야 그러면? 동사가? 동사가 몇 개예요? 두 개지. 그잖아. 그럼 돼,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뭘 지우는 거야? 동사 하나를 지우는 거죠. 물론 문법적으로 함부로 지우면 안 되지만 우리는 지웠다라는 거 알잖아요. 그죠? 네. 그 법칙이 뭐냐면 어떻게? 여기에 뭐가 있으면 어때? 뭐가 있으면 who니까, 사람이니까 who is가 같이 세트로 지워진다면 어때? 가능하다라는 거지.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는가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원래 이 패턴하고 이 패턴하고 지금 똑같은 구조잖아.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뭐가 생각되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분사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때 우리가 주격관계대명사와 비동사는 생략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면 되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사 문제 풀 때 어떻게 풀라고 그랬어요? 병사, 명사에서 무조건 아이엔지라고 그랬죠. 그잖아. 원래 문장은 뭐 어때요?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목적어 있는 거니까 얘는 능동형인 거잖아. 그죠? 네. 패턴이 똑같은 것만 해. 또 똑같, 똑같은 거야. 그죠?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어때요? 그거를 이제 조금 활용을 이렇게만 봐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게끔만 해주면 되겠다. 아시겠죠? 뭐가 생략된 포인트 이해 가세요? 음, 요것만 기억하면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걸 모른다고 해서 여러분이 문제 푸는데 지장은 없다. 그죠? 네. 대신 이제 알고 있으면 헷갈리는 부분이 나오더라도 분사 문제가 그리 어렵지는 않을 테니까 기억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에 뭘 볼 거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있죠. 주격 말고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는 포인트. 그거 한번 볼게요. 목적격. 음. 여러분이 이제 많이 보는 게 어떻게 보면 the shoes. 그 다음에 뭐예요? I bought. Is 뭐라고 할까? expensive라고 할까? 네. 여러분 이런 문장 많이 보죠. 이거 물론 쉽습니다만 실제는 좀 더 어려운 문장들이 길고 많겠지만 이런 문장 맞죠? 이 문장 어떻게 생긴 거야? 어떻게 생긴 거야? 뭐가 생략됐어요? 뭐가? 여기에 뭐가 생긴 거야? that이 생략된 거죠. 그죠? 예. 왜 that이 왜 생략된 거야? 어? 법칙이니까. 그지? 어렵게 받을 필요 없겠고. 그죠? 예. 대신 우리는 여러분들이 딱 보세요. 명사 있고 명사 있고 동사 있고 동사 있으면 어때요? 우리 뭐라고 불렀지? 명명동동 구조 생각나시죠? 그죠? 명명동동 구조가 있으면 뭐가 생략됐다? 무조건 목적격이 생략됐다고 판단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죠? 음. 대신 한번 써볼까요? 원래 문제 어떻게 생겼는지. 뭐가 있어? I bought. 그 다음에 뭐야? 뭘 샀어 내가? 슈즈를 샀어. 그죠? 음. 그 다음에 뭐야? 슈즈는? 아, 미안해. is가 아니네? 슈즈였네 내가 아까? 안 해요. 그지? 오케이. 뭐 어때? The shoes. 그 다음에 뭐야? are expensive죠. 여기까지 돼요? 어렵지 않지, 그지? 네. 근데 이번에 어때요? 얘가 목적어 자리에 있네. 그죠? 근데 우리는 쓰려고 보니까 어때요? 목적어를 주어로 갖다 써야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어때? 얘를 앞으로 빼준 거지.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The shoe, 어때? I bought the shoes를 the shoes 목적격을 쓰고 I bought 형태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이 덩어리를 어디에? 요 속에 집어넣은 거잖아. 그죠? 중복돼서 넣고 그 다음에 뭐 여기에 that을 쓰고 그 다음에 뭐야? I bought가 된 것이다. 이해됐어요? 네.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론적으로, 그죠? 네. 원리를 설명해 드린 거야. 그죠? 네. 우리 근데 문제 풀 때는 어때? 이걸 다 할 수가 없지. 그래서 뭐만 판단하라고 그랬어? 어떻게 한다? 앞에 명사가 있고 명사가 있고 동사가 있어. 그죠? 네. 얘가 복합명사가 아니라면 무조건 뭐다? 얘는 삽입 형태다. 아시겠죠? 일반적으로 구조는 어때요? 동사가 또 있는 경우도 있죠. 얘가 뭐라면? 얘가 주어라면. 근데 얘가 목적어면 이 동사가 안 보이겠죠? 대신 이 동사가 어디 있겠어? 여기 있겠지. 그죠? 네. 뭐 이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여러분이 최소한 기억, 최소한 기억할 건 명명동 구조가 올 때. 아시겠죠? 그죠? 네. 절대 까먹어서는 안 돼. 아시겠죠? 네. 간혹가다 보면 어때요? 우리가 플랜 같은 거 있잖아. 밑줄 쳐놓고 플랜이 나와. 그죠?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he가 맞냐? his가 맞냐라고 물어봐. 그죠? 이런 문제 본 적 있죠? 여러분 정답은 단순히 딱 보면 뭐예요? 정답은 his plan인 것 같죠? 그죠? 네. 근데 어때요? his plan인데 어때요? He plan. 이제 여기다 복수를 쓸까? 이번에는 he로 썼으니까 주어를. 네. 그렇게 되면 어때요? 뒤에 뭘 봐야 돼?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봐야죠. 그잖아. 그죠? 집중 집중! 그러니까 그는 계획한다 어떤 것을이죠. 이해돼요? 네. 이건 쉬워. 근데 어때요? 어디에 명사가 있어? 어때요? The project가 앞에 있지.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이제 판단하기가 복잡해지지. 그죠? 네. 근데 어떻게 알아? His plan까지 좋은데 프로젝트가 명사가 또 나왔잖아. 그러면 이제 뭔가 엄청 이상하지. 그죠? 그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뭐야? 명명동이지. 그럼 어때요? 무슨 자리에 여기는? 주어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명사에 주격을 쓸 수밖에 없는 거지. 이해되죠? 여기까지? 네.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기 플랜이라든지, 그죠? 리퀘스트라든지 동사하고 명사하고 같이 쓰이는 들 있죠. 책 똑같이 생겨가지고 걔네들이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다. 자, 단순히 금방 했던 것만 간단히 복잡하면 어때요? 주격관계대명사와 뭐와 함께? 비동사와 함께 생략 가능하고 목적격일 때 어때요? 명명동 구조 형태가 띄고 있을 때 무조건 우리는 삽입됐다고 판단해도 무방하다라는 포인트까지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아시겠죠?
오늘 나눠드린 handout 보시면은요, 우리가 원래 풀던 모지개보다 좀 난이도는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푸신 문제에 대해서는요, 내가 뭐 몇 개를 틀렸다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잘 들리나 안 들리나 문제만 잘 푸시면 돼요. 그래서 파트 쓰리 그래서 문제 풀어볼 거고요. 종강이 이틀 남아있죠. 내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번 달에 파트 쓰리를 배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파트 포 문제 한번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게요. 그리고 마지막 날은 파트 원, 투, 그러니까 투를 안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투를 한번 풀어보고 다음 달에 어떤 수업으로 진행이 나갈 것인가 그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종강이 이제는 오늘 수요일이죠? 네, 목금 남았어요. 이틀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마무리 잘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팔백오십 번은 아니죠, 그쵸? 여러분 아직 진행 중이신 분들이에요. 점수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그쵸? 끝까지 최선 다하세요. 점수 나온 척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제 다 학원 다니면은 공부 다 배운 줄 알고. 왜냐면 정기시험 이로 이로 결석생이 이렇게 많어. 그치? 그럼 성적은 다음 달에 나오는데. 그래서 그 본인이 원하는 점수가 나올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 해주시고요. 정수주철 씨는요, 자꾸 잡담하실 거면 자꾸 따로 앉으세요. 그쵸? 음, 너무 시끄러워요. 잡담하는 게 여기 녹음되면 안 되잖아, 그치? 네.
그게 녹음되잖아요.
네.
말을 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파트 쓰리, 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칠십, 아, 파트 쓰리 사십일 번부터요. 사십일 번 문제 먼저 읽어주시고요. 음. 그리고 저 지금 이거 음원 틀 건데 이게 한 십 분 돼요.
네, 괜찮아요.
네, 그리고 저는 여기 앉아있을 건데 괜찮은가요?
네.
<laughs> 그러면, 그럼 요걸 그냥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그쵸, 이거 고정이니까.
음. 아, 그래요? 네. 아, 알겠어요. 네, 문제 풀게요. 네, 화이팅 하시고요. 네, 시작할게요.
Questions forty-one through forty-thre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is Doctor Smith in the office? My name is Lisa Brown and I'd like to have a talk with him regarding my physical.
I'm sorry, Miss Brown. He's gone to New York to present his research findings at a medical conference. He won't be back until next week. If this is not an emergency, you may want to see Doctor Miller. She's standing in for Doctor Smith while he's away.
No, it's not that urgent at all. I wouldn't mind seeing Doctor Miller instead.
Okay, her office is at the end of the hall. I'll give her a call and tell her you'll be there soon. Thank you. Number forty-one. Who most likely is Miss Brown? Number forty-two. What most likely is Doctor Smith doing in New York? Number forty-three. What does the man suggest the woman do?
Questions forty-four through forty-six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ello, David. Have you found any competent applicants for the secretary position?
Well, although we've interviewed a number of candidates so far, there is only one candidate who seems to be qualified for the job. He's coming in for a second interview tomorrow. Would you like to meet him with us then, Peter?
I'd love to, but I have to leave for London to attend a sales convention tonight. Unfortunately, I won't be at the office tomorrow.
Okay, we'll let you know the results of the interview. Please make sure to keep your mobile phone on. Number forty-four. What position are applicants interested in? Number forty-five. What will Peter do tonight? Number forty-six. What is Peter asked to do? Go on to the next page. Questions forty-seven through forty-nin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Richard, would you do me a favor? I'd like you to go to the main office and get some product samples from Mister Johnson in sales tomorrow.
I'm sorry, but I'm off tomorrow. I can do it the day after tomorrow if you like.
It's already Monday, so the day after tomorrow might be too late. The marketing campaign is scheduled to start in two days.
If you really need them, I'll drop by there to pick them up on my way home today. How does that sound?
Number forty-seven. When does the marketing event begin?